올여름을 해외 의료 봉사로 폭염보다 더한 열정으로 보낸 분이 있습니다.
네, 울산 그린닥터스 전병찬 신경외과 원장을 모시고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스튜디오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울산 그린닥터스 소속 의료진들이 지난 8월 3일이죠. 그리고 6일까지 몽골에서 의료봉사를 다녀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먼저 그린닥터스가 어떤 단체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그린닥터스는 이제 정치, 종교, 민족, 이념을 초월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 예, 주로 이제 해외 의료 봉사를 위주로 설립된 민간 단체고, 의료진, 그러니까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간호사, 병원 경영인, 사업가 뭐 이런 분들이 모여서 자발적으로 연봉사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들이 2017년도에 창립했으니까 금년이 이제 16주년 되고, 또
네. 오. 네. 야. 네.
음.
울산에서는 우리가 해외 최초로 만들어진 국제의료봉사단체라 할 수 있죠.
와. 와. 그리고 또 굉장히 오랜 기간 이렇게 다녀오시고 계신데 매년 이렇게 다녀오시는 거예요?
매년 이제 꼭 정기적으로 나가고, 때로는 1년에 두 번씩 나가기도 하고,
음.
네.
또 때로는 이제 국내 울주 국민을 대상으로 국내 의료봉사도
아, 국내에서도 활동하시고,
봉사 국내에서도.
하기도 하고,
네.
오.
또 터키 지진 때는 저희들이 현장에는 못 가도 이재민, 터키에라죠.
네네네.
이재민 성금도 보내고, 또 울산에는 다문화 가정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긴급 의료비를 지원한다든지 그런 것도 하고, 그럴 때는 우리 남부경찰서와 다문화센터 협조를 받아서 그렇게 많이 하고, 옛날에는 개성병원
아. 네. 네.
네.
그린닥터스 병원 들어봤죠.
네네네.
그때 우리가 의료도 참여하고 한 적도 있고.
아. 저 방금 제가 얘기를 잘 못 들어서 그런데 2007년인가요? 2017년인가요?
2007년.
7년.
예, 16년째죠.
2007년. 아, 네네네.
16년째. 예, 와.
굉장히 오래된 기간 동안 활동을
예.
그러니까요.
하셨네요.
네.